여기서 이제 애기 장갑을 뜯는 법을 보고 같이, 네, 엄마 것도 똑같이 이렇게 손가락을 내지 않고 곰발바닥처럼 이렇게 한번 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손가락은 내지 않고 그대로 뜰 겁니다. 그대로 엄마 거, 저거는 이제 애기 거 4살짜리를 떴는데요. 엄마 것도 이제 한번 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엄마 거는 30코를 잡을 거예요. 30코. 바늘은 8호 바늘을 쓸 겁니다. 모사용 8호. 네, 모사용 8호 바늘로 가지고 30코를 잡을 거예요. 쭉 가서 30코. 애기 거는 20코 잡았다, 그죠? 애기 거는 20코를 잡았는데 어른 거는 30코를 잡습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30코를 잡았습니다. 30코를 잡아가지고 여기 끝에 처음에 코 사슬뜨기 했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가서 그대로 빼뜨기로 붙여줍니다. 빼뜨기로 붙여주고 여기서부터 바로 사슬뜨기 3코를 합니다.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해가지고 여기서 그대로 요 원 안에다가 그대로 넣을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사슬뜨기 3개, 하나, 둘, 세 개 해가지고 또 여기 마찬가지 그대로 8개를 할 거거든요. 애기는 6번 했거든요. 어른 거는 8번을 할 겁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벙어리 장갑을 뜨는데 손가락을 내지 않고 그대로 뜰 겁니다. 하나, 둘, 세 개. 여기는 사슬뜨기가 엉금엉금 해가지고 손가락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예. 하나, 둘, 세 개. 8개를 만들어 줍니다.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코. 8개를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그대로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세 코씩 해가지고 그대로 위에다가, 잠깐만요. 틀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맞춰 가지고 갑시다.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슬뜨기 세 코 하고 그대로 짧은뜨기, 사슬뜨기 세 코 해가지고 올라갔던 자리 있잖아요. 여기다가 그대로 짧은뜨기 떠줍니다. 짧은뜨기 뜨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여기서 또 그대로 또 떠주고 하나, 둘, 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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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손목을 한번 끼워 봅시다. 그대로 들어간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딱 한 18cm 정도 되도록 떠가지고 18cm 정도 그대로 뜹니다. 여기서 이제 손가락을 내지 않을 거니까 그대로 갈 거예요. 18cm 정도 떠가지고 하나, 둘, 세 개 줄일 거거든요. 줄이기만 하면 되니까 하나, 둘, 세 개. 이제 이렇게 계속 세 코씩 해가지고 18cm 정도 떠가지고 돌아옵니다.
이렇게 계속 18cm 되도록 그대로 뜹니다. 이렇게 다 떠가지고 18cm 되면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20cm 정도 떠졌어요. 20cm 뜨니까 지금 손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다 들어가고 손가락만 이제 요 위로 여기서 손 시렵고 추울 때는 손을 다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다 넣어야 되니까 그대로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사슬뜨기 두 코씩, 지금까지 세 코씩 떴거든요. 18, 20cm까지 거의 20cm대가 다 됐어요. 그리고 일단은 딱 끼워보고 한 18에서 20cm 정도 뜨고는 여기서는 사슬뜨기 세 코씩 하지 않고 사슬뜨기 두 코씩 할 겁니다. 하나, 두 개. 여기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사슬 두 코씩 하면 이제 위에서 조금 줄여진다, 그죠? 이렇게 줄여가지고 사슬 두 코짜리 두 바퀴 정도 되도록 뜨고 사슬뜨기 한 코씩 뜰 거예요. 하나, 두 개. 이렇게 이제 사슬뜨기 뜨기가 됐다, 그죠? 한 바퀴. 한 바퀴 됐는데 한 바퀴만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바퀴 더 뜨고 사슬뜨기 두 개. 두 코씩 해가지고 두 바퀴 뜨고 한 코씩 해가지고 한 바퀴, 그렇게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사슬뜨기 두 코씩이 두 바퀴가 됐거든요. 이제 두 바퀴 떴으니까 여기서 이제 사슬뜨기 한 코씩 갈 겁니다. 하나, 사슬뜨기 한 코, 한 코, 한 코씩 한 바퀴 갑니다. 한 바퀴, 한 바퀴 했는데 실이 지금 다 됐거든요. 실이 다 됐는데 여기서 실은 여기서 실이 지금 두껍잖아, 그죠? 두꺼우니까 여기서 끼우면 표시가 너무 나고 해가지고 깊지 않고 실끈으로 해가지고 꿰매 줄 겁니다. 네, 잠깐만요. 바늘을 가져와야 되겠네요. 잠깐만요. 예, 매듭을 묶게 되면 너무 두꺼워져 가지고 이렇게 바늘로 가지고 꿰매야 되겠더라고요. 네, 이렇게 매듭을 묶지 말고 이렇게 꿰매 주세요.
실 두 개를 두꺼운 실을 매놓으면 너무 두꺼워져 가지고 모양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꿰맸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표시가 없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슬 한 코씩 해가지고 한 바퀴 돌립니다. 네, 이렇게 사슬 한 코씩 해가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슬 하지 않고 그대로 돌릴 겁니다. 사슬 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돌려 가지고 이제 마칩니다. 이렇게 한 바퀴는 돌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한 바퀴 돌고는 이제 그대로 하나, 두 코를 당겨 가지고 같이 모아뜨기 합니다. 이렇게 한번 모아뜨기 해줬고 또 그 다음에 하나, 두 코를 빼 가지고 모아뜨기, 또 다음 마찬가지 하나, 두 코를 해가지고 모아뜨기 해주고 그 다음은 같이 이렇게 떠줍니다. 이렇게 떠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떠진 거거든요. 이렇게 이래 되면 이제 끝이 났어요. 끝이 났는데 실꼬리는 안으로 이제 빼가지고 이어버리고 엄마 거 이제 이렇게 벙어리 장갑 손가락을 내지 않고 아빠 손가락 내지 않고 그대로 벙어리 장갑을 그대로 떴습니다. 그대로 떴는데 여기서 이제 끼면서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냅니다. 이렇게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내니까 이렇게 곰발바닥처럼, 그지요? 곰발바닥처럼 나왔죠? 이렇게 예, 이렇게 너무 이쁘게 됐더라고요. 이쁘게 됐고 이렇게 끼면 손도 안 시렵고 또 폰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고 여러가지 돈도 셀 수 있고 여러가지 활용 있게 잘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춥고 바깥에 나가면 이걸 손가락을 내지 않고 그냥 가방만 들 수 있도록 그대로 손가락을 내지 않고 그대로 이어가지고 그대로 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장갑이 벙어리 장갑 그대로 손가락 내지 않고 그대로 장갑이 됐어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니까 너무 이제 코바늘로 가지고 뜨기 때문에 금방 뜰 수 있거든요. 금방 뜰 수 있고 목도리도 대바늘 뜨지 않고 이렇게 코바늘로 뜨니까 이 실, 밍크 실 이 자체가 너무 매끄럽고 실이 부드럽고 좋아요. 그래서 너무 따뜻하고 좋아서 이렇게 엄마 거, 애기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떠봤습니다. 또 한 짝이 맞아 떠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30코 잡아가지고 사슬 3코씩 8개, 8개 해가지고 여기서 20cm를 떴어요. 20cm 뜨고 사슬, 지금까지 사슬 3코씩 20cm 뜨고 2코씩 2바퀴, 한 코씩 한 바퀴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또 이제 한 짝을 맞아 이제 다 떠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떠졌다, 그죠? 다 떠졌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을 것 같아요. 곰발바닥처럼 이렇게 요거를 바깥으로 등 손등으로 내도 되지만 지금 뭐 곰발바닥처럼 볼통하게 안으로 넣었거든요. 마치는 요 부분을 이렇게 넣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서기도 편하고 이렇게 손가락을 내놓으니까 좋아요. 근데 이제 날씨가 추우면 이제 요렇게는 이제 폰을 사용한다든지 뭐 볼펜을 사용한다든지 할 때는 손가락을 이렇게 내 가지고 사용을 하고, 또 여기서 이제 바깥에 나가 가지고 추우면 손가락은 이제 이렇게 다 넣어버리고 이렇게 깜짝같이 다 숨겨 가지고 이렇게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네, 이렇게 사용하면 너무나 아무 손가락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제 애기들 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애기들도 이렇게 똑같이 엄마 거랑 이렇게 똑같이 떴거든요. 똑같이 떴는데 너무 이제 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떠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떠보세요. 너무 이쁘고 좋은 것 같네요. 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에 또 멋진 작품 한번 가져 나와 보겠습니다.